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은 학교 후 마트를 가는 일상을 찍어볼 거예요. 지금은 이제 마트 거의 다 왔고요. 오늘 삼 분 영상으로 찍을게요. 아, 무더위가 있어가지고 이 영상도 편집해서 올릴게요. 한 친구가 먼저 갔네요. 여기 이제 마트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더워가지고 아이스크림 하나만 먹으려고요. 그것도 육백 원짜리도 가장 싼 걸 먹을게요. 아니, 그냥 음료수 먹을까요? 아이스크림 먹을까요? 아니면 음료수 먹을까요? 이 포켓몬빵이 이렇게 두 줄이 있네요. 나는, 저는 뭐 먹, 나는 뭐 먹을까? 먹을 게 없네요. 여러분들이 댓글로 추천해주세요. 더울 땐 역시 오백, 육백 원짜리 뭐 먹어야 될까?
근데 저희가 커피 마셨어 원래?
아,
하나 팔백 원.
야, 나 먹을 게 저는 그냥 안 먹을까? 안 먹을까? 먹을까 말까? 고민이네. 아, 그냥 아무거나 먹을까? 그냥 안 먹기로 할게요. 아니다, 그냥 껌 하나. 껌은 아니고 껌 안 돼요. 아빠가 먹지 말라 해가지고. 음, 저는 그냥 아이스크림 하나 먹을게요. 음, 돼지바. 이거 육백 원이네요. 왜 안 오지, 쟤? 친구는 똑같은 거 두 개 샀네요. 한 친구가 그래도 단골이라고 오기네요. 단골은 아닌 것 같은데. 하, 왜 이렇게 안 오지? 야, 빨리 와. 음, 갑자기 계산이, 계산이 안 되네요. 한 친구가 계산하는데 갑자기 안 된대. 왜? 음, 음, 제가 하니까 안 되는 것 같은데. 키야?
바빠요.
맛있겠다. 어디 가지고 좀. 와, 맛있겠다. 어떡하죠? 와. 야, 계산 돼? 이제 되나 본데? 야, 이진아, 너 집에 갈 거지?
왜? 응? 응. 아니, 오락실에 가. 오락실에 가, 나는.
같이 가자. 그냥 저는 안 가기로 할게요.
이거 뽑혀야 돼, 더.
저는 안 갈 겁니다. 오해하지 마세요. 그냥 오 분짜리 영상으로 할까요? 그냥 오 분짜리로 해야겠다.
야, 오늘.
와, 빨리 가자. 오늘은 제가 그 학원에 세 시 삼십 분에 갈 거라서 아직 시간이 많아요.
나 오락, 응?
그래서 좀 빨리 갈게요. 집으로.
돈이 많은 왜?
고고. 저가 사백 원이 나왔는데 사백 원으로 뭘 하면 좋을까요? 추천해주세요. 댓글로 남겨주세요. 이제 집 거의 도착!
이놈의
고고. 네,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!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